아, 사람 무지하게 많습니다. 동심쇼핑센터. 어우, 아들아. 와, 야, 사람. 세트로 파네. 예. 스머프도 있다.
이런 담배는 안 파는 건가 보지? 어?
눈으로 봐주세요. 못난이 인형.
그냥 형 저거 어렸을 때
다섯 개. 아톰도 있다, 아톰. 아톰. H.O.T 노래가 나오네. 아, 맥도날드. 네. 고전 장난감도 있네. 양철, 오떡이.
성냥.
아, 이거 와다닥 맛있어.
원난의 인형. 와. 돈. 달마시안도 있네.
실내 좀 너무 비싼 거 아니냐? 5만 원이면? 나 2만 원이면 살까 했더니.
슬램덩크. 야, 이거 이쁜이 비누. 말피. 개고장에 스머프도 있고.
우리 어렸을 때
조르디다, 조르디. 조르디 누군지 알아? 옛날 가수. 그 비전도 불러.
아,
여보, 옛날 부르마블. 이거 딱지. 엄마 어렸을 때
애기야?
옛날에 조르디라고
도라에몽 세트.
애기가.
5종 세트도.
프랑스 애기 가수였어.
5종 세트.
엄청 유행이었어.
시원한데? 야.
90년대 감성이잖아.
근데 맛있어.
원피스도.
이거는 다른 데서도
완전 우리도 있었어. 델몬트도 있었고.
미군에서 쓰는 뭐 그런 것도 옛날 근대사 물건이 다 혜택금, 옛날 이게 금 같은 거 이렇게 놓는 거. 아, 켈로그 콘프레스트 그런 거.
바나나.
주문진 산악회 근대사 자료들.
우유 모양? 알아. 엄마 사줄 거야, 그거.
아, 진짜? 샀어?
터보에 검은 고양이 네로가 나오네.
옛날 식당에서 컵이야.
마리오도 있네.
이런 거 필통 알지? 이런 거 시끄러운 거.
이게 들었어 여기.
그때 그거 안 사줘가지고.
야, 미원. 으아, 스타워즈.
그거 아빠가 사준대. 장난감이랑 산다, 긴 거. 알았어? 과자도 있어, 과자도.
구슬대죠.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 바구니랑
공기놀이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말랑말랑. 야, 탱탱볼이다. 예, 근대사 자료 같은 것도 있고 보니까
TV 위에다 올려놓은 거.
옛날 책가방이고.
안 나와? 안
얼마야?
이건 영어 좋아해. 아니, 이거 빨아먹는다.
어우, 조랑말. 야, 여기, 야, 이것도 말이 되고.
장난감 따로 사주기로 했어.